아, 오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쓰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늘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방식과 사람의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사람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돈이요, 힘이요, 인맥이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영원하심, 하나님의 불변하심, 하나님의 무오하심, 하나님의 편만하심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사람과 하나님이 공유할 수 없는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 우리 신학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에게는 없는, 하나님에게만 있는 속성, 비공유적 속성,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인생과 완전히 다르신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방식을 사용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는 반드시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사람에게 미리 알려주세요. 반드시 알려주십니다. 무엇으로 알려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말씀해 주신 그 당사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도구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약속의 성취를 그 사람도 알게 하시고 그 사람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알게 하시고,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불신자들도 하나님께서 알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첫째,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중에 높여주실 것이다. 이 사람을 사용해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둘째는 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할 것이다. 셋째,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것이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사용하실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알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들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런 귀한 일들이 있을 것이다. 오늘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여리고성을 이제 코앞까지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범람해서 넘실거리는 요단강을 건너는 것도 문제이지만, 여러분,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철옹성 여리고성의 위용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이 가나안 땅 순종하여 얻는 땅이라고는 하지만, 여러분, 정탐꾼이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이라고 확인해 주긴 했지만, 막상 여러분 여리고성을 코앞에 두고 있으니까 안 보였을 때는 모르겠는데 보이니까, 여러분, 사람은 그런 존재잖아요. 안 보일 때는 모르겠는데 보이면 두려움이 확 드는 거예요. 여기저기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혹자는 가나안 땅은 둘째치고 여리고성에서 우리가 개죽음을 당하는 것은 아니냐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여호수아도 걱정되지 않았겠습니까? 눈에는 말로만 듣던 여리고성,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고, 귀로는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하는 소리, 원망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 이때 여호수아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를 높여 너를 사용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모든 족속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심을 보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사용하심을 깨닫게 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여호수아가 듣고 마음에 새기고 담대해야 되는, 된다라는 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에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시작과 과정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아시게 하실 수는 있어요. 시작과 과정은 여러분, 이 또한 사람을 위한 일이죠. 다 알면 사람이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감춰 놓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의 결과는 반드시 사람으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절대로 사람에게 숨기지 않으세요. 시작과 과정은 사람을 위해서 보이지 않게 숨기실 때는 있죠. 그러나 결과는 반드시 알게 하신 거예요. 결국은 다 알게 하시되 그 일의 당사자도 알게 하시지만 타인도 알게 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도 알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깨닫게 해 주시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불신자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아도 감흥이 없어요.
그거에 은혜를 받지 못해요. 여러분, 제가 교회에 이렇게 있으면서 불신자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거든요. 예. 먼저는 링키 영어의 아이들 어머니들은 거의 다 백 퍼센트 불신자들이에요. 그런데 이 불신자들이 저하고 얘기하는 걸 또 좋아해요. <laughs> 아이들은 저희 아내하고 수업을 하고 엄마들은 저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 불신자들에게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표정부터가 달라요. 그렇구나. 아무런 감흥이 없어요. 제가 뭘 느끼냐면 불신자는 불신자구나. 불신자는 불신자구나. 이것을 느껴요. 전혀 얼굴에 감동받는 것도 없고 은혜 받는 것도 없고 하나님 살아계신다는 것을 인정하지도 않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알면서도 그것을 확인하면서도 은혜 받지를 못해요. 여러분, 얼마나 불쌍한 일인지 몰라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도구를 사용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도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역사를 보여주신다 할지라도 그 역사의 매개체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상식과 합리를 통해서 약속을 성취하신다 할지라도 그 매개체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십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나님만 알고 끝내면 하나님의 약속이 아무리 완벽하게 성취된다 할지라도 사람의, 사람에게는 전혀 무익한 일이 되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만 알고 끝나고 사람은 모르면 여러분, 사, 사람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려드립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반드시 사람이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높여주시사 사람들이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이 모세를 예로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호수아가 모세를 직접 체험했거든요. 여호수아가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오늘 모세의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십 년 동안 그가 비록 여러분 출신이 왕가에서 자란 사람이라 할지라도 출애굽 직전 사십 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보냈던 세월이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일생이 완전 리셋되었어요. 모세를 기억하는 사람도 없었거니와 모세를 기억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모세는 인생의 낙오자, 이 세상에서 패배자로 기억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렇잖아요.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양치기로 살았단 말이죠. 그것도 자기의 양이 아니었어요. 그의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자기의 소유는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모세를 택하시고 그에게 먼저 찾아와 주셔서 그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를 사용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를 높여 주시사 애굽의 열 개의 재앙을 보여주셨고, 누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그를 높여 주시사 수백 명, 수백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예의 신분에서 해방시켜 주셔서 출애굽을 시켜 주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여주셨고, 그를 통해서 먹을 것과 여러분 만나 메추라기를 주셨잖아요. 마실 것을 반석에서 물을 내주셨잖아요. 뿐만 아니라 그 모세를 사용하여 주시사 광야의 조폭이라고 불리우는 아말렉을 쳐 무찔르시고 아모리의 두 왕을 쳐 무찔러 주시고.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모세를 만났을 때부터 모세가 죽을 때까지 줄곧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누구 말 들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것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고집은 또 얼마나 센지 남의 말은 절대로 듣지도 아니하고 자기 생각을 꺾을 생각이 조금도 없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높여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은 모세를 자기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뛰어난 지도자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광을 구가할 때는 다윗, 뛰어난 지도자는 모세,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모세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주셨고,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심을 눈으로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심지어 아무도 하나님을 볼 수가 없. 여러분, 하나님 보면 이스라엘 백성 다 죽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모세는 하나님의 어디를 봤다는 겁니까? 등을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만큼은 등을 보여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가 율법을 받아 가지고 올 때는 모세의 얼굴을 정오의 태양빛보다도 더 빛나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누가 봤다고요?
모세의 수종자 여호수아가 봤어요. 그거를 여호수아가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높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순종케 하신 것 같이 하나님이 이번에는 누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사용하여 주심으로 여호수아를 높여주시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여호수아의 말을 듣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자기 마음대로 명령하고 말 안 듣는 사람들이 있으면 자기 마음대로 처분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여러분, 여호수아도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결정하고 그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사 자타가 인정할 수 있도록 우리를 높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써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그 기도대로 은혜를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깐.